완산동 옛집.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요양원 계시고 오랜만에 완산동 옛집에 찾아오니 대나무 다 죽어버리고 애기 똥풀과 제비꽃만 가득하네. 그때 아홉 살이었던가. 대밭에 봄볕 쬐러 갔다가 꽃뱀 만나서 혼비백산 뛰어내려갔던 날, 어머니가 그늘진 마당에서 슬그렁슬그렁 확독에 고추 갈던 날.
황동주. 내 그대를 생각함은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불 일처럼 사소할 것이다. 언젠가 그대가 한없이 괴로움 속을 헤맬 때 오랫동안 전해오던 그 사소함으로 그대를 불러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까닭은 내 나의 사랑을 한없이 있다는 그 기다림으로 바꿔버린 데 있었다. 밤이 들면서 골짜기엔 눈이 퍼붓기 시작했다. 내 사랑도 어디쯤에선 반드시 그칠 것을 믿는다. 다만 그때 내 기다림의 자세를 생각하는 것뿐이다. 그동안에 눈이 그치고 꽃이 피어나고 낙엽이 떨어지고 또 눈이 퍼붓고 할 것을 믿는다.
네, 감사합니다.
불평등의 기원, 다시 동학을 생각하며 따지고 보면 약한 자가 불행해지는 것은 강한 자만 너무 많이 가졌기 때문이다.
약한 자의 방평수가 열 평밖에 안 된 이유는 강한 자가 백 평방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약한 자가 얇은 접시에 얹힌 나물만 먹고 있는 것은 가진 자의 금쟁반에 너무 많은 고기가 담겼기 때문이다. 약한 자가 눈물을 흘릴 때 강한 자는 미소만 흘렸고, 약한 자가 분노를 외칠 때 강한 자는 조롱하기만 했다. 세상은 약한 사람만 살아도 불행이고, 세상은 강한 자만 살아남아도 불행이다. 보아라, 누군가 웃고 있을 때 누군가는 울고 있다. 오늘도 꽃은 피고 있고, 오늘도 강물은 흐르고 있고, 하늘은 여전히 우리들 머리 위에서 푸르게 떠 있다.
네, 네, 다음 시연하신 레슬리.
전주의 찬가, 한반도의 으뜸이여 결의의 자긍심이여라. 마해성 시 오추 낭송. 천년기와 곡선 타고 출렁이는 아침 햇살은 풍남문 용마루에 신박한 새날을 열어주고 전주천에 들여온 수양 버들은 삼국 민초들의 꿈을 담아 비단결 바람에 하늘 하늘 춤을 춘다.
콩나물 국밥에 맛깔스레 따스한 정, 가슴속을 휘도는 잔잔한 판소리 가락, 전통과 미래가 함께하는 아름다운 꽃신 전주가 되었네.
Суруди Чонҷу беҳтарин нимҷазираи Корея ва ифтихори мардуми мо. Маҳесон. Нури офтоби пагоҳи рӯзӣ бар каҷии сафолҳои боми ҳазорсола дар пуштаи фунамун рӯзи навро кушод. Бедҳои гирёну овезон бар лаби рӯди Чонжуҷон орзуҳои мардуми се салтанатро дар бар мегирад. Мисли матои абрешим дар шамоли мулоим мерақсанд. Меҳру гармии шӯрбои лӯбиёгӣ, оҳанги нарми пансорӣ, ки дар дил ҷорӣ мешавад, Чонҷуи гулпӯшу зебо, ҷое ки анъана ва оянда бо ҳам зиндагӣ мекунанд.
고덕산, 만경대, 전주천, 노송천, 국제영화제, 고결한 역사와 녹색 자연환경에 첨단 영상의 조화로운 새천년의 초석을 차곡차곡 다져가는 전주여.
Мангёнде, Годеоксан, Чонжуҷон, фестивали байналмилалии филми Носонҷон бо таърихи наҷиб ва муҳити сабзи табиӣ, Ҷонҷу бо ҳазорсолаи нав бо тасвирҳои муосири ҳамоҳанг поя мегузорад, ором ва пайдарпай.
그대는 한반도의 흐름이여 배달결의 자긍심이자 생동과 도약, 풍요와 축복, 민심과 천신 하나로 찾아 손소 동북아 문화의 진실한 보고가 되어라. 무량흡격 내리내리 지상 최고의 수려한 유토피아가 되어라. 내 사랑 온 고을 전주여.
Ту беҳтарин дар нимҷазираи Корея ҳастӣ ва ифтихори мардуми бедард. Зиндагӣ ва ҷаҳиш, фаровонӣ ва баракат бо дили мардум ва иродаи осмон якҷо, аз насл ба насл ганҷинаи вафодори фарҳанги Осиёи Шарқии Шимолӣ гардӣ. Бигзор даврони беканор фарояд, зеботарин утопияи рӯи замин гардӣ. Эй шаҳри маҳбуби ман, он голи Чонҷу.
내 사랑 온 고을 전주여.
Не саранг он гул Чонҷуё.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훌륭하셨, 훌륭하셨습니다.
아, 참 아름답습니다. 좋습니다.
민생, 너희가 동학을 아느냐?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걸핏하면 민생이다. 아니, 이놈 저놈들이 모두 민생을 챙긴다면 이 얼마나 좋은 일이냐. 나라가 부강하려면 민생이 우선이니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민생을 챙긴다니 그 얼마나 반가우랴. 그러나 그놈들 민생 민생을 외치다 기자회견 뒷벽에 민생부터 떡하니 붙여놓고 지들끼리 삼박질이다. 지들의 지들끼리는 더 삼박질이다. 이놈들은 정적 제거, 저급한 비리 감싸기, 인사 비리 듣기, 그러다 국민의 시퍼런 눈길이 고여들면 민생부터, 그렇게 국민들 호도하려 민생부터, 탄핵이 무서우면 민생부터 가면을 쓴다. 이런 시정잡배들이 있나.
민생이 너희들 쉬어가는 휴식처냐? 민생이 너희들 숨어드는 방공호냐? 이런
삼십 대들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먼저 시낭송가이시고 시인이시고 정말 그, 어, 인품도 좋으시고 오늘 오면서도 수고를 가장 많이 하신 우리 황병관 선생님이 어, 서울로 가는 전봉준 시를 낭송하시고 그 다음에 퍼포먼스의 달인 윤철 선생님께서 어, 함께 콜라보로 진행을 하실 건데요. 어, 윤철 선생님은 시인인 동시에 옷쟁이다라고 프로필에 굉장히 정답게 쓰셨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 대에 뉴욕 어, 에프아이티 전문대학 수료하셨고 일본으로 건너가서 칠 년 동안 활동하다가 현재는 한국과 중국을 오가면서 디자이너로 활동 중이시고 이렇게 퍼포먼스의 달인이십니다. 오늘 시낭송과 또 퍼포먼스 보여주시면서 멋지게 마무리 무대를 해주시겠습니다. 황병관 선생님과 윤철 선생님께 큰 박수 주십시오.
서울로 가는 전봉준 안도현. 눈 내린 만경들 건너가네. 해진 짚신에 상투 하나 떠가네. 가는 길 그리우니 아무도 없네. 녹두꽃 자지러지게 피면 돌아올까나. 울며 울지 않으며 가는 우리 봉준이. 풀잎들이 북향하여 일제히 성긴 머리를 드네. 그런가 알기나 하리. 처음에는 우리 모두 이름 없는 들꽃이었더니 들꽃 중에서도 저 하늘 보기 두려워 그늘 깊은 땅속으로 젖은 발 내리고 싶어하던 잔불이었더니 그대 떠나기 전에 우리는 몹신 그대의 칼집도 찾아주지 못하고 조선 호랑이처럼 모여 울어주지도 못하였네. 그보다도 더운 국밥 한 그릇 말아주지 못하였네. 못다한 그 사랑 원망이라도 하듯 속절없이 눈발은 그치지 않고 한자 세지 눈 쌓이는 소리까지 들려오라니.
그 누가 알기나 하리. 겨울이라 꽁꽁 숨어우는 우리나라 풀뿌리들이 입춘 경칩 지나 수근거리며 봄바람 찾아오면 수천 개의 푸른 잎산다파를 풀어제낄 것을 지금은 손발 묶인 저 얼음장 강줄기가 옷빛 대김을 호련 풀에지고 서해로 출렁거리며 쳐들어갈 것을 우리 성상 개업신고 가까이 가서 녹두알 같은 눈물 흘리며 한 목숨 타올리니 봉준이 이 사람아, 그대 갈 때 누군가 찍은 한 장 사진 속에서 기억하라고 타는 눈빛으로 건네던 말 오늘 나는 알겠네. 들꽃들아, 그날이 오면 다 울 때 흰 무명띠 머리에 두르고 동진강 어귀에 모여 척괴 척화 척괴 척화 물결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아, 네, 긴 시를 너무나 감동적으로 낭송을 잘해주셨습니다. 이 낭송하시는 동안에 야, 윤철 선생님께서 지금 보십시오. 화선지 위에 낫을 든 전봉준 녹두 장군께서 먹물로 화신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순식간에 이렇게 그려내셨습니다. 와, 정말 이 자리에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좀 위로 들어주시면, 예, 올라, 올라가죠? 이제, 예, 서서히 올려주시면 음악과 함께 올려주십시오. 예, 지금 아주, 어, 절정의 라스트입니다. 올려주십시오. 어쩌면 이렇게 순식간에, 와, 이렇게 그리시는지 대단하십니다. 우리 윤철 선생님, 또 황병관 선생님 낭송도 감동적이었고 아주 좋습니다. 자, 자, 저희 그림이 좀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은, 자, 보십시오. 예, 녹두 장군의 모습입니다. 와, 순식간에 이렇게 그리셨습니다. 예, 자, 황병관 선생님과 우리 윤철 선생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예, 와, 어쩌면 이렇게 마지막 모습을 멋지게 장식을 해주셨는지, 예, 우리 윤철 선생님 정말, 예, 천재 작가이십니다. 그리고 황병관 선생님 낭송도 멋지게 잘해주셨고 오늘의 주제와 맞게 너무나 아름다운, 어, 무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어, 이 마지막 무대가 우리들 가슴에 정말로 강하게 새겨지리라 생각합니다.